네, 반갑습니다. 오늘 그 도시 재생 전략회의 간담회를 했는데 오늘 이 참가한 소감 그리고 느끼신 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참 뜻있는 그런 간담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해 전략계획 수립에 대해서 변경사항에 대해서 충분히 듣고 이야기를 했고요. 저희들은 대형버스 45명 대형버스를 대절해가 왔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와보니 사람도 상당히 많았고 성황리에 끝난 것 같은데, 우리 구미 지역에 봐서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각 지역마다 성공적으로 마무리돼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그 한 가지 문제는 우리 지역 주민들이 그만큼 단합해서 열정적으로 가지고 참여해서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동참을 해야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앞으로 지금 이제 중앙시장에 계시는데 그쪽 어떤 식으로 변모했으면 좋겠는지 예, 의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앙시장은 바로 우리 역 관문입니다. 역에서 한 30m 하면 중앙시장인데, 그래서 그 우리 중앙시장이 아시다시피 상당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나 우리 2번 도로 문화로하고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2번 도로하고 연계해서 중앙시장을 연결하면은 젊은 사람들, 20, 30대가 많이 유입이 되지 않겠나.
네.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저희들 계획은 주차장에다 문화센터를 아마 우리는 건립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음,
그렇게 되면은 젊은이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예를 들어서 에어로빅이라든지 외국인 문화센터, 어린이 문화센터, 예를 들어 주부가요교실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외지인들이, 젊은이들이 많이 유입되게끔 이렇게 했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